할렐루야. 관악 구교구 성도님들께 문안드립니다. 저는 관악대교구 마음가 목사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의 위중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건강케 해주시고 또 믿음 주셔서 주님 바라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도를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 Wonil 목사님과 또 임교장로님 그리고 교구 임원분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사랑의 띠로 묶어주, 묶어져서 주님이 주시는 그 천국 소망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부활의 증인이 되며 또 무엇보다도 힘들어하는 영혼들을 새 힘으로 일깨워야 될 때가 왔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저는 우리 관악 구교구 우리 목사님 또 장로님, 성도님들을 섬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그 소중한 사명 아름답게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Wonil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관악 구교구 교구장으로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말보다 먼저 달려가 기도하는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성도님들을 섬기는 교구장이 될 것이고 아픔과 슬픔, 희고애락을 함께하는 교구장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중보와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관악구교구 박성수 안수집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관악구교구 총무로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님들 위해 성심을 다해 봉사하겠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관악구교구 홍두희 안수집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관악구교구 남성 서기로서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관악구교구 장진환 안수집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관악구교구 기도처 봉사자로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님들을 위해 더욱더 헌신 봉사하겠습니다. 관악구교구가 더욱더 발전하는 교구, 전도하는 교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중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관악구교구 김금복 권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관악구교구 총무권사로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님들을 위해 겸손하고 낮은 자세 섬김의 본을 다하는 총무권사의 본분을 지켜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관악구교구 한경희 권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관악구교구 회계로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도님들을 위해 헌신되어지고 섬기는 봉사자가 되겠습니다. 많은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 어, 국교구 기도처 회계로 섬기게 된 이연아 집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기도하면서 어, 목사님과 모든 임원진, 에, 믿음의 성도님들의 교회와 교구를 섬기는 데 있어서 결정 짓는 그 모든 일에 협조하며 순종하며 에, 섬기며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임기원 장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관악구교구 회장으로서 성도님들을 섬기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처럼 관악구교구 교구장님과 임원님들이 일심단결하여 관악구교구를 행복하고 즐겁고 최고의 교구가 되도록 헌신하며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기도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